네, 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은 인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이제 이십오 년 이제 일월 일일이 밝았습니다. 이십오 년은 을사년 푸른뱀의 띠라고 하는데, 이제 을사년은 이제 을목이 있고 사화가 있잖아요. 이게 어, 얼핏 보면은 목생화해서 화의 기운이 되게 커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사화는 이 사유축으로, 사유축에서 금으로 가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금을 좀 조심해야 합니다. 갑자기 화가 금의 기운으로 바뀌기 때문에 변동이 생겨요. 그러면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화일간이신 분은 갑자기 이게 재성으로 바뀌잖아요. 그렇게 되면 나의 그 비겁들이 재성으로 바뀌는데, 이래 되면은 이게 재성이 뭐 일상의 돈이라든지 뭐 여, 여자 문제, 여자 문제가 갑자기 바뀔 수고, 바뀔 수가 있어요. 예, 특히나 겁재면은 이런 거를 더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을사년은 좀 이 사화라는 아이를 잘 지켜주시면 되고, 만약에 이 사유축이 되잖아요. 그럼 수기운이 강하신 분들은 이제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또 을목이 젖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을목 건강 조심하셔야 되고, 음, 좀 되게 그래도 어떤 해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갑진년은 뭐 목이 힘이 좋아서 막 그렇긴 한데, 을사년은 목금의 충이 조금 유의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제 인상은, 인상은 사-, 이게 얼굴에서 나오잖아요. 이게 얼굴에서 나오는 건데, 이게 좋은 사람이 있고 좋은, 좋은, 안 좋은, 좋지 않은, 좋지 않으신 분이 있는데, 참 하, 인상을 관리하는 게 어렵습니다. 저는 사실 이게 관상을 본다고 하는데 저는 관상은 보진 않고 계속 인상을 봐요. 그래서 제 취미 활동은 사람들의 얼굴을 보는 건데, 특히 뭐 일반인들을 막 그렇게 보고 평가할 수는 없으니까 뭐 집에서는 연예인들 티비를 보면서 어, 보고 아, 저 사람은 저렇고 뭐 오랜만에 나오신 분들을 보면 어, 좀 바뀌었네 하면서 그 사람의 흐름 이거를 명리적으로도 막 연계해서 자동으로 봐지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인상을 평소에도 많이 보고 재밌습니다. 사람 구경하는 게 저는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뭐 인상이 좋으신 분들 하면 사, 그 각각 생각나는 어떤 이미지가 있으실 건데 그런 이미지들을 잘 생각해서 보시고 이분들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이분들은 힘들지 않을까요? 안 힘드나? 안 힘들어? 근데 똑같이 힘들어요. 똑같이 힘든데 왜 이 사람들은 인상이 좋을까? 똑같이 힘듦. 근데 이분들은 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기 객관화가 되게 잘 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객관화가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힘들면 힘들고 이때 대처를 또 잘하고 멘탈 관리를 잘 하겠죠. 특히 이제 좋지 않은 분들은 일희일비 할 확률이 높아요. 여기 가면 여기 가고 저기 가면 저기 가고 뭐 박쥐 같을 수도 있고 되게 뭐 기회주의자가 될 수도 있고 주의자가 될 수도 있고 되게 음, 뭐 안 좋은 소스가 많죠. 그러니까 좋은 좋으니까 소스가 나는 거고 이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인상은 얼굴에 드러나니까 나이가 더 들수록 더 솔직해지고 더 쉽게 반응하고 이, 이렇게 나이가 들면 음, 좀 더 사람이 그동안 쌓아온 쌓아온 그 데이터 데이터를 데이터를 통해서 이게 결과적으로 인상이 나와요. 그러니까 컴퓨터 데이터로 치면 이게 결과값인 거죠. 그래서 이게 더 뭐 당연히 해봤으니까 당연히 다 했던 거고 뻔할 거고 이렇게 쌓아온 데이터에 의해서 식신제살, 식신제살을 더 하기 때문에 그 유연, 유연해야 되겠죠. 유연함이 같이 필연적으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나이가 들면은 안 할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러다 보면은 좋지 않을 거고 이거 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이런 부분을 잘하면 당연히 인상이 더 좋을 거고 이 사람들은 가장 큰 특징이 저는 여유라고 생각을 해요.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옆에 가면 되게 기분 좋고 내가 조급하지도 않고 하잖아요. 그런 기운들을 당연히 받기 때문에 이런 분은 옆에 두고 약간 멘토는 아니지만 모티브라고 해야 되나? 영감을 얻거나 뭐 모티브 같은 말인가?
음, 이걸 잡아서 좀 따라 하시면은 그래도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인상은 얼굴이고 이것도 사실 겉모습이잖아요. 겉모습만 보고 사람이 판단하고 부러워, 부러움을 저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쉽게 말씀을 드리면 성공한 사람들은 와, 돈 많아서 좋겠다 요렇게 하고, 뭐 우리 올림픽은 비교적 운동으로 하기 때문에 힘들고 열심히 노력하고 사 년 동안 기다리는 걸 아시잖아요. 근데 왜 돈 많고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그냥 부러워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부러움만 있다. 부러움만 가진다. 이것 또한 인상이 좋지 않게 변하겠죠. 왜냐하면 당연히 겉만, 겉모습에만 씀만 사실 겉모습만 본다 보다는 좀 저는 더 나가서 집착한다. 그 다음에 생각을 안 하, 크, 깊게 하지 않는 것 같아요. 깊지 않음. 그러니까 이게 자꾸 이런, 이렇게 되는 것도 이게 그 글이 아닌 영상을 보고 단순화가 되면 또 이럴 경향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제가 어, 어떻게 하다가 어제 봤는데 디지털 교과서가 생긴다 하다가 그게 이제 부교재로 간다고 해서 아, 정말 다행이다 하면서 제가 마음 편하게 조금 됐었는데, 이게 글과 영상이 있으면 이거는 누가 봐도 쉽잖아요. 당연히 글에 익숙해져야 돼요. 어떤 거에 익숙해지느냐에 따라서 나비 효과처럼 이 결과값은 정말 엄청나요. 이해력이 당연히 생기고 이해력이 없어요. 그러면 대인관계도, 대인관계도 이런 것들이 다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면은 이제 글이 많이, 뭐 예를 들어서 글을 많이 읽는 부모 밑에서 자라고 싶은지 영상을 많이 보는 부모 밑에서 자라고 싶은지 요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마어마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글에 익숙해져야 되고 이게 이해, 이해력, 문해력, 대인관계까지 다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결국에는 이 나의 인상에 결국에는 나의 인상에 다 나오고 인품, 뭐 성품, 기운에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하나하나 중요합니다. 매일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매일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생활하고 뭐 그런 것들. 뭐 최근에 제가 인스타에서 봤나? 박진영 제이와이피는 흰머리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 운동하고 규칙적으로 하고 그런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되게 옛, 옛날 영상 같은데 단순함에서 오는 행복?
여유, 일상? 아, 단순함에서 오는 일상이 행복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아는 거죠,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런 인상에 대해서도 엄청나게 많은 이 수많은 가지들이 다 총집한 것에 나의 겉모습으로 나오는 인상, 얼굴에 나오기 때문에 되게 신경을 쓸 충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마침 조명도 딱 꺼졌네요. 어쨌든 오늘 일사 년 시작이고 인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이십사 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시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